보육원에서 자란 혜진이 서울 북촌의 고급 저택에서 발견한 건 충격적이었어요. 쓰레기 더미에 버려진 목걸이가 자신이 평생 간직해온 유일한 유품과 완벽하게 짝을 이뤘거든요. 이럴 수가 없어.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택 주인의 화상 흉터가 어릴 적 자신을 화재에서 구해준 은인과 정확히 일치했거든요. 잃어버린 아버지를 찾았다는 기쁨도 잠시, 혜진은 곧 깨닫게 됩니다. 의료용품 배송 기록에 숨겨진 끔찍한 비밀을 말이죠. 바로 그 아버지를 향한 계획적인 독살 시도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천애고아였던 집배원이 혈육을 되찾는 순간 동시에 그 생명을 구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른 아침 서울 우체국에서 혜진이 오늘 배달할 등기우편들을 정리하고 있어요. 혜진 씨, 구역 변경된 지 한 달 됐는데 적응 어때요? 동료 집배원 성우가 물었죠. 아직 낯선 곳이 많긴 해요. 특히 북촌 한옥마을 쪽은 처음이라서요. 혜진은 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이지만 최근 구역이 바뀌어서 북촌 한옥마을 일대를 새로 담당하게 되었거든요. 오늘도 최원태 회장님 댁에 의료용품 등기가 와 있네요. 관음장 간장 창업주 댁이에요. 성우가 덧붙였어요. 저택 근처에 도착해서 주차하려는데 대문 앞에 쓰레기 더미가 쌓여 있었어요. 어머, 이런 고급 저택에서 쓰레기를 이렇게 내놨네. 쓰레기 사이에서 반짝이는 게 눈에 띄었어요. 자세히 보니 목걸이 한쪽이었죠. 어, 이건 뭐지? 혜진이 주워서 자신이 목에 걸고 있던 목걸이와 맞춰봤습니다. 순간 혜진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완벽하게 짝을 이루는 목걸이였거든요. 이럴 수가 있나? 엄마가 남겨주신 유일한 유품인데. 보육원에 맡겨질 때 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이 목걸이는 내 엄마가 남겨준 거야.
아빠도 짝을 가지고 계시지만 어쩔 수 없이 떨어져 지내는 거란다. 바로 그때 저택문이 열리면서 경비원이 나왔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마당에서는 휠체어에 앉은 노인이 햇볕을 쬐고 있었습니다. 저분이 최 회장님이시구나. 노인의 왼쪽 종아리에 화상 흉터가 선명하게 보였어요. 혜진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등기우편 배달 왔어요. 혜진이 평정을 유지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머릿속으론 계속 생각하고 있었죠. 목걸이, 화상 흉터, 이 모든 게 우연일까? 배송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혜진이 차 안에서 전화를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이혜진이에요. 혹시 제가 어렸을 때 화재 났을 당시 저희를 구해주신 분에 대해 더 알 수 있을까요? 아, 혜진아. 그분은 왼쪽 종아리에 화상을 크게 입으셨지. 그때 널 안고 나오시다가 쓰러진 기둥에 다리를 다치셨거든. 중년 남성이셨는데 신원은 밝히지 않으시고 가셨어. 전화를 끊고 나서 혜진이 배송 기록을 다시 살펴봤어요. 요즘 최 회장님 댁에 의료용품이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은데. 특수 영양수액 등기가 한 달에 열 번도 넘게 와 있었거든요. 다음 날 한서영 명의로 주문된 의약품 상자를 보던 혜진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어, 이상하네. 병원 코드가 없어서 반송해야겠는데요. 아, 그거 제가 실수로 주문서를 잘못 작성했나 봐요. 내일 다른 곳에서 다시 주문할게요. 한서영이 전화로 대답했죠. 하지만 정말로 다음날 같은 품목이 다른 공급사에서 왔어요. 이렇게 자주 바뀌는 게 정상인가? 혜진이 의심스러워하며 배송 일지에 메모를 남겼습니다. 야간 재배달 요청도 부쩍 늘어났어요. 죄송해요. 낮에는 회장님이 주무시고 계셔서 저녁에 받을 수 있을까요? 한서영이 매번 같은 말을 반복했죠. 이상한 건 저택 앞 씨씨티비가 며칠 사이 문 앞까지 확장 설치된 거였어요. 왜 갑자기 감시를 강화하는 걸까요?
혜진이 동료에게 물었습니다. 간병인도 자주 바뀌더라고요. 한 달에 한 번씩은 새 사람이 오는 것 같아요. 성우가 말했어요. 차를 몰고 배송하던 중 혜진의 블랙박스에 이상한 장면이 찍혔어요. 저택 근처 폐쇄도로에서 신분 미상의 남성이 수액상자를 받아가고 있었거든요. 위임장도 없이 의료용품을 대신 받는 건 규정 위반이에요. 혜진이 상급자에게 보고했죠. 내일부터는 본인 확인 절차를 더 철저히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우편함에 작은 쪽지가 하나 끼워져 있었어요. 회장님 수액 교체하는 시간이 씨씨티비 사각지대와 겹쳐요. 뒷문 창고 쪽으로 오세요. 최분자. 저녁 늦게 뒷문 창고로 간 혜진 앞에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이 나타났어요. 혜진이 맞지? 어머, 정말 혜진이구나. 저를 어떻게 아세요? 혜진이 놀라며 물었어요. 나는 최분자야. 내가 어릴 때 이 집에서 가정부로 일했었지. 회장님이 너를 얼마나 그리워하셨는지 몰라. 새 부인이 널 보육원으로 보낸 후에도 몰래 찾아가곤 하셨어. 혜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럼 정말 제가 최 회장님의. 그래, 친딸이야. 그런데 지금 큰일 났어. 새 부인 자식들이 회장님을 독살하려고 해. 최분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밤늦게 분류 작업을 하던 혜진이 저택 근처 쓰레기통에서 버려진 수액 공병들을 발견했어요. 라벨을 자세히 봐야겠어요. 집에 돌아와 수첩의 공급사 리스트를 비교해 보니 용량과 배치번호가 전부 달랐어요. 공식 업체에서 나온 게 아니구나. 다음 날 저녁 최분자와 다시 만난 혜진이 발견한 내용을 공유했어요. 분자 아주머니, 수액 라벨이 위조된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창고에서 본 건데 포장 비닐에 이상한 절개 흔적이 있더라고. 최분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경비원 교대 시간을 이용해 최분자가 현관 매트 아래 숨겨둔 녹음기를 회수해 왔어요. 이걸 들어봐. 녹음기를 재생해 보는 순간 혜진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며느리와 장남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거든요. 아버지 약 용량을 좀 더 늘려야겠어. 너무 빨리 회복하고 계시잖아. 조심해. 간병인이 눈치챌 수도 있어. 이번 주 안에 끝내자.
장남의 냉정한 목소리가 뒤따랐죠. 혜진의 손이 덜덜 떨렸어요. 정말로 최 회장님을 독살하려고 하는 거구나. 혜진아, 친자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회장님 머리카락을 구해올 테니 내 것과 함께 검사받아보자. 최분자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며칠 후 최분자가 휠체어 청소하면서 조심스럽게 채취한 머리카락을 건네줬어요. 혜진은 이를 시 보건환경연구원의 친자 확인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라벨 대비표, 블랙박스 캡처 화면, 사각지대 지도, 녹음 파일을 하나씩 정리하면서 혜진과 최분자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런 계획적인 범죄가 가능하다니. 보건환경연구원 직원이 전화를 걸어왔을 때 혜진은 평범한 배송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혜진 씨 맞나요? 검사 결과 나왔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혜진이 무심코 대답했죠. 친자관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확실한 아버지와 딸 관계예요. 순간 혜진의 손에서 등기우편 뭉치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잠깐, 뭐라고 하셨다고요? 다시 한번. 혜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말로 제가 최원태 회장님의 친딸이라는 거예요. 전화를 끊자마자 최분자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혜진아, 큰일 났어. 장남과 며느리가 오늘 변호사랑 만나서 아버지 정신능력 감정 신청서를 제출한대. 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혜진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유언장을 무효화하려는 거야. 아버지가 판단력이 없다고 법원에 신청하는 거지. 내일 의사 진단받게 하려고 해. 혜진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지금까지 아버지를 독살하려고 했는데 이번엔 법적으로 매장하려는 거구나. 시간이 없어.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해. 혜진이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중얼거렸어요. 국세청 등기 통지서를 들고 저택으로 달려가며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제범죄수사팀이요. 지금 즉시 출동해 주세요. 살인 미수 현장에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혜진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묻어났죠. 저택 문 앞에 도착했을 때 평소와 다르게 조용했어요. 이상하다. 경비원이 안 보이네. 현관으로 다가가자 안에서 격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만 포기하세요. 판사님도 동의하실 거예요. 장남의 목소리였어요. 내가 정신이 없다고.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최 회장의 약하지만 또렷한 목소리가 뒤따랐죠. 바로 그 순간 수사관들이 사이렌 소리와 함께 도착했어요. 혜진이 문을 열어주며 소리쳤습니다. 아버지, 이제 안전해요. 제가 왔어요. 창고에서 독성 수액과 위조 장비들이 한꺼번에 발견되는 순간 며느리 한서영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이, 이건 오해예요. 오해는 무슨, 이 모든 게 다 기록되어 있어요. 수사관이 보조 카메라 영상을 재생하자 수액 교체 장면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죠. 장남 최준호가 주저앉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그냥 좀 더 빨리. 빨리 뭐려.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혜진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났어요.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부에서 재판이 열렸어요. 피고인들에게 살인미수, 유언장 위조, 의료법 위반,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를 적용합니다. 검찰이 독성분 분석 보고서를 제출하자 법정이 술렁거렸어요. 이 수액에는 치사량에 가까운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이 대형 화면에 재생되었어요. 범행 동선과 시간이 분 단위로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녹음 파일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듣고 방청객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용량을 늘리라는 지시가 선명하게 들리네요. 변호인이 체액 오염 가능성이 있다고 반박했지만 채취와 보관 과정이 완벽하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과학적 증거는 변조할 수 없습니다. 친자 확인 결과가 법정에서 낭독되자 혈연 관계와 상속 동기가 명확해졌어요. 피해자와 신고자가 부녀 관계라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판사가 선고를 내렸어요. 며느리 한서영에게 징역 이십 년, 장남 최준호에게 징역 이십오 년, 공모한 주치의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합니다.
유언장 위조와 상속 무효화 시도에 대한 민사 책임도 함께 선고되었어요. 추가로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시기 바랍니다. 경비 용역업체에는 입찰 자격 제한과 과징금이 부과되었어요. 공모에 가담한 업체의 책임도 엄중히 물어야 합니다. 재판이 끝나자마자 회장에 대한 보호 조치가 즉시 발동되었어요. 이제 안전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어요. 독성 노출이 차단된 후 최 회장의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아, 머리가 이렇게 맑을 수가 있나? 그동안 왜 그렇게 몽롱했는지 이제야 알겠어. 가사도우미 최분자는 장기 근속자로 인정받아 생활 안정 지원을 받게 되었어요. 분자 아주머니, 정말 고마워요. 용기 내주셔서 아버지를 구할 수 있었어요. 혜진은 집배원 일을 계속하면서 후견인단의 일원이 되었어요. 병원 일정이랑 배송 시간을 맞춰드릴게요, 아버지. 회사 이사회에서 외부 회계 감사를 긴급 도입했어요. 앞으로는 모든 구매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의약품 공급사 선정도 공개 경쟁으로 바뀌었어요. 수액과 의약품 검수에는 삼중 인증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보건당국과 우체국이 의료물품 등기 취급 절차를 표준화했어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어요. 저택의 씨씨티비는 필요한 곳만 남기고 사생활 침해 구역은 모두 철거되었어요. 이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최 회장이 혜진을 불러 말했어요. 상속 구조를 다시 정리하고 사회공헌 사업도 늘려보려고 해. 내가 도와줄 수 있겠니? 혜진이 친족 등록을 마치고 나서도 우체국 근무는 그대로 유지했어요. 이 일이 제 천직인 것 같아요. 계속하고 싶어요. 법률과 세무 정리가 모두 끝나면서 가족 분쟁의 후유증도 말끔히 정리되었습니다. 최 회장이 서울 보육원 네트워크와 연계한 장학재단을 설립했어요. 내가 받은 도움을 이제 돌려줄 때가 됐어. 재단에서는 보호 종료 아동들에게 학업과 주거, 취업을 연계하는 패키지를 제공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같은 아이들이 더 이상 외롭지 않았으면 해요.
회사의 물류 시스템을 활용해서 지역 특산물과 공익물품을 무료로 배송하는 협약도 체결되었어요. 지역 상생이 가장 중요하죠. 우체국과 함께 고령층 복약 알림 우편 서비스가 시범 운영되기 시작했어요. 어르신들이 약 드시는 시간을 깜빡하시지 않도록 도와드릴게요. 혜진이 팀 내에서 취약가구 이상 징후 신고 프로토콜을 정착시켰어요. 배송하다 보면 이상한 점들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바로 신고하는 게 중요해요. 서울 우체국이 모범 사례로 선정되어 다른 지점 교육 자료로 활용되었어요. 혜진 씨 사례를 전국에 알려야겠어요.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친자 확인 검사 수수료를 대폭 감면하는 제도를 도입했어요. 공익적 목적이라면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택 창고는 지역 기록관으로 바뀌어 범죄 예방 체계를 전시하는 공간이 되었어요. 이런 사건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교육 자료로 활용할 거예요. 수사에 사용되었던 위조 장비들은 모두 폐기되고 협력해준 사람들에게 감사장이 수여되었어요. 시민 여러분의 제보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지역 언론에서 사건 전말과 제도 개선 사항을 연속 보도로 정리해서 알렸습니다. 혜진은 처음 느꼈던 무력감과 분노를 차근차근 기록하고 증거를 모으는 일로 바꿔냈어요. 그때는 정말 화가 났는데 그 마음을 제대로 쓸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전환점이 온 후에는 수사기관과의 공조로 범죄 조직이 단숨에 무너졌죠. 동시에 여러 곳을 압수수색하니까 증거를 숨길 틈도 없었을 거예요. 법정에서 내려진 판결은 계획적 범행에 대한 엄중한 단죄였어요. 정의가 승리했다는 걸 모두가 확인할 수 있었죠. 최 회장이 건강을 회복하고 재단을 만든 것은 단순한 피해 복구를 넘어선 선순환이었어요. 아버지가 받으신 상처를 더 큰 사랑으로 치유하고 계세요. 최분자 아주머니의 생계가 안정된 것도 내부 제보자 보호의 실질적 성과였죠. 용기 낸 사람이 보상받는 사회가 되어야 해요. 우체국과 보건당국의 새로운 표준은 재발 방지 장치로 자리 잡았어요. 이제 비슷한 일은 일어나기 어려울 거예요. 혜진이 혈연을 되찾고도 집배원 일을 계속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균형을 볼 수 있었어요.
가족도 중요하지만 제 일도 소중하거든요. 지역사회가 이 사건을 계기로 취약 노인 보호망을 강화한 것은 모든 시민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에서 통쾌함과 함께 제도가 제대로 작동하는 감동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한 사람의 정직한 마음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구나. 평범한 집배원의 성실한 업무가 거대한 음모를 이겨낸 이야기는 이렇게 완결됩니다.